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나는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갈라서게 하려고 왔다. 집안 식구가 바로 원수가 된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예언자가 받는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을 의인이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의인이 받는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다 지시하시고 나서 유다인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려고 그곳에서 떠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 예수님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어떤 예보다 가족들 간에 분열을 일으키는 어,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서 어, 평화를 이야기하시는, 사랑을 이야기하시는 예수님과 이렇게 상반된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오늘 이, 이 모습은 또 어떤 모습인가라는 또 의아한 생각도 들게 만듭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어, 미카 예언서의 말씀, 예언서의 그 내용을 이렇게 인용했다고 볼 수 있는데, 미가예언서 칠 장을 보면은 어, 북이스라엘의 그 타락한 백성들, 그 백성에 대한 그 타락의 내용을 인용하는 부분인데, 어, 하나님께서 어, 북이스라엘 멸망과 심판에 대한 예고와 더불어서 하나님께 돌아와 죄를 뉘우친다면 자비로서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다시 당신 백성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라는 그 예언의 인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분열의 말씀은 단순한 가족의 분열의 이야기를 넘어서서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의 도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의 인간적인 지연, 학연, 혈연이라는 우리의 인간적인 어떤 공동체의 어떤 연결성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새로운 공동체, 그리고 그 공동체의 새로운 어떤 백성으로서의 참여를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들, 인간적인 판단들, 인간적인 어떤 약함, 때로는 인간적인 그 악함의 모습의 민낯을 온전히 드러나게 할 것임을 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앞에서 사람들의 그 숨어있던 악이 남김없이 온 세상 안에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모습도 이 모습의 어떤 끝장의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인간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약함과 타락된 그 악의 어떤 민낯을 온전히 드러나게 될 것이고, 십자가의 구원과 그 부활의 영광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 앞에 다시 우리를 새롭게 성찰하고 진정한 죄인의 참회를 통해서 온전한 그 새로운 세상의 도래 안에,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 길 안에 우리도 동참하게 됨을 다시금 새롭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의 인간적 약함과 부족함 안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제일독서 탈출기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닥치게 될 어떤 종살이의 그 고, 고통과 어려움, 힘겨움의 이렇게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자신에게 닥치는 힘겨움의 순간들, 종살이의 삶을 통해서 인간적인 모습들, 인간적인 약함들, 인간적인 나약함, 거기에서 또 인간적인 욕심과 또 타락된 모습을 또 그 민낯을 또 온전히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금 새로운 하나님의 섭리를 또 만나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 섭리 앞에서 온전히 응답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때론 돌아섰고 다시금 우상의 숭배 안에 살아갔던 이들도 많았습니다. 마치 우리도 오늘의 이 신앙을 살고 있으면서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살고자 할 때 끊임없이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 우리의 민낯을 계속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포기하거나 좌절하거나 그냥 판단짓고 단정짓는 삶이 아니라 다시금 하느님 안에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겸손되이 고백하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늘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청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는 우리의 삶 안에서 신앙의 공동체를 살고자 하면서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 학연, 지연, 혈연 아니 내게 필요한 사람들만 찾고 있는 그런 이기적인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옆에 가장 작은 일을 나는 매일 새롭게 찾아가고 있는지, 내가 만나는 이들에게 매일 새롭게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금 물어야 하겠습니다. 늘 새롭게 우리의 어떤 어쩌면 제일 가장 약한 그런 모습을 또 진정성 있게 묻는 삶을 통해서 새로운 우리의 신앙의 삶을 매일 새롭게 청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약하지만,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어떤 우리의 민낯을 보는 우리이지만, 그럼에도 진정한 하느님의 기쁨, 그 평화를 살아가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새로운 삶을 청하면서 오늘 우리 하느님 앞에 더욱 진실되게 새로운 삶을 청하면서 미사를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